숙소에서 도두봉을 걸어가고 있습니다요. 한 시간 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여기 바다가 바로 옆이어가지고 얼굴이 너무 시리다. 근데 도두봉 가까운데 멀고 높아. 아씨, 가시 아니야? 가시? 어, 형 다친다. 오, 방어. 방어는 뭐에 찍어 먹어야 맛있습니까?
초장.
상추가 있잖아.
음.
오, 고구마튀김 맛있다 근데. 달달해 고구마 자체가. 지금 고구마 맛있는 철인가 봐.
겨울이 고구마철 아닌가?
몰라. 고구마는 여름 아니야?
무한도전에서 여름에 켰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오늘은 뚜벅이 탈출! 맥모닝 먹고 오조포구를 갈 겁니다. 오조포구가 어디냐면 삼달리, 웰컴 투 삼달리 드라마 촬영지. 고고싱! 진짜 가짜같이 나와. 뻥 안 치고 진심.
살짝 올려. 쫙. 응.
꿀꺽.
여기는 다들 와서 사진 한 번씩 찍어야겠다, 야.
탕이랑.
오늘은 카메라에 출연 안 해요, 언니?
피곤해 죽겠대 지금. 카메라고 나발이고 지금.
내가 바로 혓바닥 킬러다.
왕쌈을 싸 먹어요. 내 마늘, 오, 잘 익었어. 아니, 마늘 이렇게 맛있는 걸 왜 몰랐을까? 옛날에.
인간이 아니어서 그래.
음. 이제 인간이 되었고.
아직 멀었어.
왜? 이렇게 쌈을 가득 싸서 먹어야지 제맛이지.
아까 다 내 동네 아니구나. 나한테 가져가라 그러셨거든. 많이 안 주신 것 같은데 많이 줬다고 하시네.
제주 온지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칠 일 만에 날씨가 지금 좋아요. 햇살이 아주 오집니다요.
손싸 어. 작품이겠지. 저 위에 탑 쌓아놓은 것처럼.
여기 제주! 아니, 새로운 것도.
페이트 여기지.
예. 구독, 좋아요, 알려주세요.
환자 아닌
어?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어, 안 먹는데?
흠이야. 있다고? 왜죠?
반갑수다.
알겠습니다. 삼백팔십구 명짜리다. 구독자 한 명 빠진 뒤. 근데 지금 원형으로 이렇게 해놨네.
아, 사운드 오졌다리? 뭐야 이 뭐야 이 힙한 느낌은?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무슨 콩가루랑 어쩌고랑 아몬드 가루랑 다 섞어서 만든 거래.
흑돼지 껍데기.
어? 부드러워. 어? 컵 반납하기. 네.
오늘의 요리, 오늘의 휴먼. 그렇게 많이 먹는데.
짠. 약간 그 뭐지? 우리 팩, 팩와인 그, 그런 맛이다. 엄청 진짜 가볍고 그냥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다 맛봤을 법한 맛. 그리고 여기 뭐지? 야시장에 파는 돼지 껍데기 이거 반반 만 오천 원인데 양 진짜 많아요.
이건 먹다 남기고.
음, 양 진짜 많아요. 밥 맛있다.
전자레인지 제거하실 때 조심해야 됩니다.
터져요 막.
폭발합니다.
팡팡팡팡.
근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죠. 이 정도일 줄, 이 정도일 줄.
네가 조금 더 낫다잉?
응, 나는 레몬 좋아하는 것 같은데?
돈가스 방향이 그쪽이 아닌데요.
우린 할 수 있어.
여기 또 왔다.
어머.
근데 그런 의도가 전혀 아니었어.
내가 신발을 먹고 있다. 새별오름.
완전 역광 아니야?
어, 원래 얼굴 안 보여도 돼. 뭔지 알지? 안녕해. 안녕. 와, 엄청 예뻐. 언니, 안녕. 해, 얼른. 안녕.
카카오.
디에이치씨.
음.
음, 맛있다.
음.
수도집으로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다섯 시 삼십일 분이고요. 우와! 하하. 어. 발찌 조심. 잘 먹겠습니다. 김치찌개 한번 맛볼게.
해산물 김치 맛있네.
아, 뜨거. 입맛이? 음.
네.
렌터카 반납하고 다시 숙소로 갑니다. <laughs> 걸어 나오는 거 언제 나와? 어, 나온다, 나온다. 그래서 한 입씩. 어, 그, 이게 소라회 아니야? 전복인가, 이거는?
전복.
아, 이게 소라회야?
음, 맞아.
내가 궁금했으니까 먹어볼게.
초장 찍어.
음, 안 비려. 음, 약간 비리다. 짠.
접시 떨어질 수도 있겠다. 오.
석화. 석화 진짜 오랜만.
그지 않은데 여기가 훨씬 낫네.
어, 이거 뭐야?
머리. 시장에서 파는 거보다. 시장에서 파는 건 머리가 없었나?
음, 음.
아, 이제 제대로 된 작품 좀 해봐. 어?
야.
백 기사가 잘 몰라. 돈만 알지. 영화를 모른다고.
짠.
영화는 좀 아니야.
짠.
그냥 미도가 이 회사를 물려받아. 백기승 저거 단역배우를 하다가 어쩌다 감독님 처음이 돼가지고.
알았어요. 그 우선 바뀐 신호부터 읽어볼게요.
어? 응? 그래?
자, 먼저 사진부터 찍으시죠.
아, 맛있어. 반찬 가게에서 사는 꼬막.
He's your friend.
꼬막은 직접 까서 추가해야.
You're going to take down
음, 진짜 맛있다. 하나씩 작아 보이는데도.
You owe me more than that.
그치?
근데 아침에 진짜 해독이 멋있어.
응. 진짜.